청송군은 영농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2025년 농업분야 사업안내서 5,000부를 제작해 읍, 면, 사무소 및 군청 민원실에 배부했습니다. 이번 안내서에는 농정과 5개 팀과 유통정책과 5개 팀에서 친환경농업, 과수, 귀농특작, 농촌인력지원 및 유통정책, 유통시설지원, 농식품마케팅, 축산 가축방역 등 총 10개 분야 133개 지원사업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. 각 사업의 지원대상 및 자격, 신청기간, 접수처, 문의처 등의 정보도 상세히 기재되어 있습니다. 특히 군은 농업분야 사업 안내서를 각 읍, 면, 사무소를 통해 농업인들에게 배포해 필요한 지원사업을 직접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도록 적극 홍보할 계획입니다. 또한 군민은 물론 관심 있는 누구나 쉽게 열람할 수 있도록 군 홈페이지에도 게재할 예정입니다. 윤경희 청송군수는 이번 2025년 농업분야 사업안내서 배부를 통해 농가가 다양한 농업정책 정보를 얻고 군이 지원사업을 내실 있게 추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며 앞으로도 농업인들이 필요한 사업을 적기에 신청하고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스마트 방송 안내 등 다양한 홍보 방안을 적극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경북도민방송 박주인 기자였습니다.